임종룡 우리금융지주 회장이 취임 후 일 년 동안 우리은행 내에서 백팔십억 원대의 횡령사고, 손태승 전 회장 친인척 부당대출 사건 등 각종 사건 사고가 이어진 이유는 자기 사람 봐주기 인사 때문이라는 지적이 우리은행 안팎에서 제기됐습니다. 임종룡 회장의 무리한 학연, 지연 인사가 결국 우리은행의 내부 통제를 무너뜨리고 윤리의식 저하로 이어졌다는 비판입니다. 지난 유월에 발생한 백팔십억 원 횡령사고 당시 우리은행의 내부 통제를 책임지는 준법 감시인인 박구진 부행장에 대한 그룹과 은행 차원의 징계는 없었습니다. 다만 횡령사고와 관련된 전 현직 결제라인과 영업본부장, 내부 통제지점장 등을 후선 배치하는 것으로 사건은 마무리됐습니다. 말단 직원들에게만 책임을 묻는 전형적인 꼬리자르기식 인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심지어 박구진 부행장은 우리은행은 아이티그룹 산하의 아이티 데이터 솔루션 액트라는 새로운 조직으로 인사 이동했습니다. 아이티 데이터 솔루션 액트는 데이터 센터의 최적화 업무를 담당하는 곳이지만 내부 통제의 실패에 책임을 져야 할 사람에게 더 중요한 보직을 다시 맡긴 것입니다. 또 우리은행 준법 감시인에는 그룹 준법 감시인이었던 전재화 부사장을 선임하는 비상식적인 인사가 발생했습니다. 그룹 준법 감시인은 자회사의 법규 준수 결과와 위반 사실을 보고받는 자리인 만큼 우리은행 횡령사고에 대해 일정 부분 책임을 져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은행 준법 감시인으로 자리를 옮긴 것입니다. 금융정의연대 김득의 대표는 책임져야 할 사람들이 꼬리 자르기로 살아남았는데 알고 보니 그것이 학연이었다면 그것은 은행의 신뢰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짓이라며 책임져야 할 사람들이 오히려 영전할 꼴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우리금융 안팎에선 이러한 비상식적인 인사가 임종룡 회장에 과한 제식구 감싸기 때문이라는 지적이 나온 지 오래입니다. 우리금융 전 현직 관계자에 따르면 그룹의 인사를 담당하는 이해광 상무와 각각 그룹과 은행 준법 감시인이었던 전재화 부행장과 박구진 부행장, 그리고 브랜드 부문 장광익 부사장은 임종룡 회장 최측근으로 평가됩니다. 그중 장광익 부사장은 금융인 출신이 아닌 엠비엔의 보도국장 기획실장을 거친 언론인입니다. 연세대 경제학과 출신으로 임종룡 회장의 직속 후배이기도 하고 모 정치인의 가족과는 고등학교 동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세대는 임종룡 회장의 모교로 임종룡 회장이 취임 후 처음으로 단행한 인사를 보면 주요 아홉 개 지주 부문장 중 연세대 출신은 네 명에 달했습니다. 장광익 부사장은 부사장 취임 후 언론사들을 삼 등급으로 분류하고 티어 일은 협찬 예산 동결, 티어 이는 십에서 삼십 퍼센트 삭감, 티어 삼은 칠십에서 백 퍼센트 삭감을 추진하는 비용 절감에 이어 부정적 기사에 일절 대응하지 말라는 방침을 내리는 등의 방법으로 언론 길들이기에 적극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장광익 부사장은 사석에서 만난 모 언론사 대표에게 왜 그런 데 가서 광고 협찬이나 따러 다니느냐, 그렇게 살기 힘드시냐는 등의 말로 모욕을 주기도 하는 등 언론인 출신이면서 대학 선배 임종룡 회장의 신임을 등에 업고 언론계 선 후배들에게 모욕을 주는 안하무인식의 행동으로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인사들을 볼 때 취임 초부터 강조해왔던 임종룡 회장의 내부 통제란 조직의 도덕적 해이를 막는 것이 아닌 학연, 지연, 직장연 등으로 복잡하게 엮인 자기 측근들을 이용한 내부 입막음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임종룡식 내부 통제와 함께 장광익 부사장을 앞장세워 언론 길들이기를 하며 임기를 보내려 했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한편 임종룡 회장과 장광익 부사장은 그동안 각종 의혹에 관한 질문이 담긴 인포스탁데일리의 내용 증명에 대해 어떠한 답변도 하지 않았습니다.